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빡찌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어, 이번에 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입니다. 이거는 원래 렉이 많이 걸려요. 제, 제 폰은. 저는 한번 셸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는 사백사십오 개 모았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렉이 많이 걸리니까 좀 참고, 아니 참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오자마자 와이파이 떠버리는 클래스. 지금 와이파이 네 칸인데 오지네요. 자, 제 전략은 이겁니다. 온다고. Come on, come on 새끼야, come on 새끼야. 나이스! 아이! 저 못하는 실력 아닙니다. 자, 있다. 저 봐봐봐봐봐. 아이, 개떼기. 야, 이 떼끼야! 어, 노노노노노노노. 안돼, 안돼, 안돼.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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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바꾸고 간다, 그냥. 아, 아, 왜 날 공격해, 씨. 자, 여기 숨어 있다가. 쥐, 와라. 와라, 째끼들아! 이게 바로 빡빡째 클래스. 와라, 째끼야! 아, 아, 와우. 와우, 사, 살았다. 아, 너무 아픈데? 덤벼라, 이 자식이. 덤벼, 이 떼끼야! <gasps> 오, 아, 완전 아픈데? 너무 아팠습니다. 빵! 빵야, 빵야, 씨. 아! 아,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빨리, 빨리, 엘프리모 죽여. 엘프리모. 와우. 이거 쳐. 이거 처음 부서지는 거 해봐. 세바 참치 꽁치 깔치 멸치 자갈치 아니냐고.
어우, 저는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간다. 아, 너무 오랜만에 영상 올리고 해서 그런지 좀 안 되네요. 저는 그냥 셸리로 가겠습니다. 자, 이 핸드폰이 좀 후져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시작합니다. 맵이 뭐지? 아, 아, lag, lag, lag. 그렇지. 자, 어, 처음부터 천팔백오지죠? 어, 저기 스타 셸리 한 마리 있어요. 씨. 이 새끼들아. 덤벼라, 이 새끼들아. 오케이. 스타 캡슐 두 개 먹어버리고요. 아, 오면 조, 아, 난 조질려 했는데. 와라, 이 새끼야. 아! 아, 완전 깝입니다. 이거 처음에 동생이 해서 엄청 못했어요. 제가 지금 겨우 올린 건데. 아, 좋습니다. 오늘 하이스트. 아, 하이스트도 저는 스타 셸리보다 기본 셸리를 좋아합니다. 갑니다. 자, 여기서 오는 순간 그냥 조져버리겠습니다. 좀 아픈데? 이래서 포크가 있어야 되나? My fuck. 아, 너무 아픈데? 이거 해봐 아니야. 이건, 이건, 이건 누가 못하는, 아씨. 바로 난사 갈려버리고. 이건, 이건 졌어. 이건 졌어. 어쩔 수가 없어. 와우!
플레이어들이 진짜. 좋아, 좋아. 좀 먹였다. 야, 이 새끼들아. 덤벼라, 이 새끼야. 와우. 좋아, 좋아, 좋아. 와우! 아니! 이건 우리 팀이 진짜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심하잖니. 응? 에바, 세바, 참치, 꽁치, 말치, 갈치, 멸치, 자갈치, 콘칩인데, 이거는. 어... 제가 이 대형 상자, 이거 상자깡 할 때까지 영상 찍겠습니다. 아하하! 어쩔 수 없지. 간다. 여러분, 이거 닉네임 바뀐 거 아시죠? 오자마자 시비를 거는데, 아우, 스나이퍼 너무 아픈데요? 스나이퍼가 진짜 스나이퍼 없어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나이스합니다. 나이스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저는 끝에 가서 난사를 해야죠. 자, 저 스나이퍼 어떻게 해야 돼? 프랭크, 프랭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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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켜버렸다, 씨. 몰라, 덤벼, 이 새끼야! 어쨌든 좋은 플레이. 아, 이, 이게, 이게 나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엄호를 하면 오자마자 왜 안 나오냐? 붙어있으면 안 들키죠? 이게 바로 꿀팁, 꿀팁, 티, 꿀팁, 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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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빵이야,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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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한테 걸렸다. 새끼야, 일로와. 저 좋았죠. 아, 근데 팀 뭐하냐? 에바잖아. 얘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Shut the fuck in your face. 좋아! 봤죠? 이거 저 스타입니다. 저 스타입니다. 이건 제가 스타 플레이어예요. 무조건 튀라고, 이 자식아! 아이씨, 내가 옆에서 만 보고 있었어, 이 떼끼들아. 프랭크, 야, 프랭크, 씨. 프랭크! 아이, 개. 아니, 정신 안 차리냐고!
야, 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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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시, 제시, 숨어 있지, 빠떼야. 뚜말하고 떼끼야. 뚜말하고 떼끼야. 나이스. 좋았다. 이거 나 스타다, 스타다! 이게 바로 빡빡째 클래스. 어, 나 스타 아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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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좋아. 와우, 개꿀. 자, 그러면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브롤스타즈로 찾아오겠습니다. 빡빡째! 오랜만에 뵈서 반가웠어요.